그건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난 그의 흔적조차 여기까지 왔죠 대체 왜그 사람이 여기에 왔을까요? 생각해봐, 그의 또 다른 별명 성스러운 침벌차 피터 리본 남장님, 이호텔의매니저로 오시는 VIP라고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잡은 회사십니까?

무스카와 일일 독생이전 끊임없이 먹어 대돈 남자에게 제재도 넘쳐해 주 우리 퍼라 원하신다 우리의 욕망을 왓껏 즐기러 왔는데 이제 다 틀린 것인가 분명히 아래 퍼 하지만 이 안에서 끊임없이 먹어댔습니다. 부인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상당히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 그걸 내가 왜 말해줘야 되지? 60 아니요 65세쯤 되셨을 거예요. 저건방증게 어디서 가? 자중하시죠나안 나? 네가 범인이지? 네가 여기서 제일 수상해 부인 예, 진정하세요. 잠깐만. 막서 사 엘렌! 설마 엘렌도? 브라넬양행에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? 저놈을 만나러 나간 뒤로 살아가어 설마 네가? 아니. 전 오히려 협박당했어. 잠깐만. 협박이요? 놈을들이내명 물었죠. 호텔 주인이 누군지 그래서 지금 브라넬여 지금 어디 있는 거죠? 모르겠어요. 숲으로 도망쳤죠. 도망쳤다. 협박당한 건 당신인데 그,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? 블레이크 씨는 어제 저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대체 무슨 일로 함께 술을 살인은 새벽에 일었습니다 두 분은 어제 몇 시까지 함께 하신 거죠? 둘이 벌써 하룻밤 보내기라도 한 거야? 그렇다면 저희들은 범인이 아니란 뜻이네요 공범일지도 응. 몰라 서 당할 수 없어. 난 집에 갈 거야. 어젯밤 폭솔로 길이 완전 막혀 버렸을 겁니다. 매니저은입니다 이제 당분간은 그 누구도 오도가도 못할 거예요. 기다린 거군요. 우리 구해시키려고. 맙서한 아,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죠게 뭐죠? 음, 이 호텔은 꿈주는그 그 얘기는 살인말끔도 부러겠네감사 아멘 감정인척 나타나 나 의심을 피하려고 수상의 사람이 죽고 나무 이제야 모습을 드러내 어젯밤 무슨 짓을 Tengo la lengua,